네, 예결 소위가 구성되지 않고 이렇게 그 두 간사님 사이에 협의돼서 이렇게 나온 거 유감입니다. 이 우리가 직무유기한 거 아닌가 이런 내부 반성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번에 어, 두 간사님 협의한 내용에 대해서 어, 저희 어, 적절한가에 대한 의문을 좀 제기합니다. 특히 징계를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맞나, 감사원의 감사 요구 또 실제 징계까지 직접 고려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역대급 세수 결손이 달성했습니다. 오십육 점 사조, 그리고 국가 채무가 오십구 점 사조 증가했습니다. 건전성도 확보 못하고 작년에 제 적자성 채무가 사십칠 점 사조 증가했습니다. 일반 회계 적자 보존할 채무는 오십사 점 삼조 증가했습니다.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이 오십조 이상의 돈이 왔다 갔다 했으면 국회와 정부가 협의하고 추경 등을 대안을 찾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적했던 건 첫 번째, 국민과 국회를 속이는 기재부 반성해야 된다. 징계하지 않으면 방법이 뭐냐 이런 겁니다. 엉터리 세수추계 했지 않습니까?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이 세수 오차가 최근 삼 년간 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세수 오차 개선을 위한 대책을 기재부가 발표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기재부 스스로 그해 십일월에 오늘 여기 간사간의 협의도 나왔지만은 재추계 보고한다고 그 당시에 이야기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계속 반복되고 국회를 속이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에 어, 예결특위에서 이야기했지만 이 점 오 퍼센트를 전제로 해서 세입 예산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해 연말에 일 점 칠 퍼센트 기재부가 발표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수 오차가 그 정도 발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왜 국회에서 심의 과정에서는 안 했냐? 계속 안 했습니다. 작년에도 안 했습니다. 올해도 삼십 조 세수 결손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도대체? 두 번째, 일단 예산이 통과되면은 기재부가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겁니까? 정부 기재부가 일방적으로 예산 불용하고 기금 돌려막기 하면 우리가 잘했는데 뭐 어쩔 거냐 그런 태도인 겁니까? 의회가 승인한 예산 범위 내에서도 뭔가 문제가 있으면 사후에 의회에 지적할 수 있는 겁니다. 적절했냐 안 했냐. 징계를 요구하는 거지 않지만 앞으로 그러지 말자. 그런데 국회가 정부에게 적자성 채무 오십 조 증가할 권한을 줬습니까? 국채 오십 조 정도 증가한 효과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예정처가 계속 질의를 했지 않습니까? 이게 야당이 정쟁적으로 한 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연구기관 이야기에서 어, 좀 특이 이상하다. 그리고 과거에 국회에서 또 이천십사 년도 그렇고 몇 가지 시정 요구를 했었습니다. 시정 요구를 몇 건 한 사례를 이번에 작년에 또 했지 않습니까? 국회에서 백날 시정 요구를 했죠. 뭐합니까? 기재부 다 무시하는데. 그러면 징계해야죠. 바꿔야죠. 기재부 장관도 예결특위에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책임지겠다고. 어떻게 책임지는 겁니까? 말만 책임지는 겁니까? 이건 어, 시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징계로 요구하는 것들은 세수오차에 대한 근본 대책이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을 속였다 이렇게 하는 거고, 감액 추경했냐 안 했냐, 또는 기-, 지방세 교부금 일방적 미교부, 공자기부 등 전부 다 이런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이것 된다. 감사원으로 하여금 어, 전반적인 기금 돌려받기 그리고 관련 규정 위반 여부 등에 대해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이 지점에 대해서 의원님들 함께, 이건 국회의 역할의 문제입니다. 이건 여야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국회가 지금 역대급 세수 경색이 반복되는데 이 점에 대해서도 문제제기하지 않고 똑같이 옛날처럼 시정 요구한다면 국회가 왜 존재하는 겁니까? 이건 다시 한번 의원님들께서 좀 숙고해 주십사 당부 부탁드립니다.